체인톱 사용 시 그 가이드바랑 체인 사이에 드라이브 링크로 해가지고 오일이 공급되는데, 오일 같은 경우는 뭐 충전톱이든 엔진톱이든 다 똑같아요. 앞부분을 오일캡을 개방을 하고, 지금 5리터짜리 허스크바나 미네랄 오일 같은 경우는 앞에 주입구가 뽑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뚜껑을 개봉하면은 쉽게 편하게 위에서 이제 주입을 하고, 주입이 다 끝나면은 캡을 막아 놓고 보관을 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체인톱 같은 경우는 앞에 오일 뚜껑을 닫고, 그 다음에 체인 오일 공급 자체가 이제 정상적으로 나오는지를 확인해야 되니까, 정상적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가동을 한번 해보는데, 종이 같은 거를 하나 깔아 놓으시면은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제 살짝 바닥에서 위를 띄워가지고 톱을 한번 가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오일 자국이 선명하게 나오면은 체인 오일 공급이 이제 원활하게 되는 거니까, 이때는 이제 사용하실 때 뭐 이쪽 가이드바나 체인 자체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윤활이 정상적으로 되면은 얘네가 이제 그 뭐 불먹음이나 아니면 가이드바 체인 마모도나 이런 게 이제 완전 틀려지니까, 사용하실 때는 항상 정품 체인 오일, 그러니까 뭐 막오일이나 이런 거 쓰시는 것보다는 정품 체인 오일 같은 경우는 이제 접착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체인을 공급을 하면은 끌고 오게끔 밑에까지. 그러니까 일반 오일 같은 거 사용을 하시면은 체인 오일이 가다가 앞에서 분사돼 가지고 밑에가 제대로 이제 공급이 안 돼 가지고 밑부분이 막 탄 것처럼 불먹은 표시가 많이 나요. 그래서 항상 페인팅이 벗겨진다든가 이랬을 때는 오일 같은 것도 좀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